이제부터는 나머지 정리를 본격적으로 연습해 보겠습니다. 나머지 정리라고 하는 것은 어떤 주어진 다항식 피엑스를 자, 일 차식으로 나누었을 때에 우리가 몫에는 별로 큰 관심이 없어요. 일 차식으로 나누니까 나머지는 상수항이 되겠죠. 이 나머지를 어떻게 구할 거냐? 원래 우리가 다항식에서 나머지를 구하는 방법에는 직접 나눗셈을 하는 방법이 있었고요. 자, 일 차식으로 나누었을 때 어떤 방법이 있었나요? 조립제법이라는 걸 쓸 수도 있었지만, 자, 우리 이제 할 건 뭐죠? 나머지를 구하고 싶다면 주어진 식 피엑스의 x자리에 알파를 넣어라. 피알파 값, 즉 직접 나누기를 하지도 않고 조립제법을 쓰지도 않고 다만 x의 알파라는 값을 대입해서 계산한 식의 값, 이 식의 값이 바로 나머지가 된다라고 하는 사실은 좀 굉장히 놀라운 어떤 수학적인 정리입니다. 자, 활용하는 방법은 어, 여기 주어져 있고요. 문제를 통해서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죠. 자, 이 식을 삼의 피엑스가 무슨 식인지는 모르겠고 큐엑스도 무슨 식인지는 모르겠는데 엑스 마이너스 이라고 하는 식으로 나누었을 때에 몫이 있을 거고 나머지를 구하시오. 나머지 어떻게 구한다 그랬죠? x에 이를 대입하면 몫이 뭔지 몰라도 이 부분을 다 폭파시킬 수 있으면서 나머지 r이라고 하는 것은 x의 x에 이와 이를 대입해 준 값이죠. 나머지 r은 삼의 피투 값 마이너스 사의 큐투의 값이에요. 자, 이제 피투와 큐투를 알려주려고 조건들을 준 거예요. 이 다항식을 얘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삼이다. 즉 피투의 값이 얼마? 삼. 또 큐엑스를 얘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마이너스 일이다. q의 값이, 큐투의 값이 마이너스 일. 여기 대입하면 나머지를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.